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
저희들이 베트남에서 망하지 않으려면 꼭 알아야 할 것들을 주제로 유튜브나 페이스북 각종 방송을 통해서 베트남에 관심을 갖는 많은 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방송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교육부 사단법인 MBPA의 김형석 사무총장님 나오셨네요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네, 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이제 베트남에, 저도 이제 베트남에 15년째 베트남을 오가고 있습니다. 우리 김형석 선생님도 벌써 한 10년은 아니고 한 몇 년 정도, 4년째죠.
4년째 이제 예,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
네, 4년째 베트남을 오가고 계시고, 또 베트남에서 또 거주를 하신 지는 벌써 1년 반 정도 꽤 되셨네요.
네, 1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네, 돼가고 있네요.
그렇죠?
네,
네, 저도 베트남과 한국을 오간 지 15년이 됐고요.
네,
제가 여기 지금 오늘은 촬영하는 곳이 호치민인데, 호치민에서도 한 1년 반 정도를 거주를 했고요.
네,
하노이에서 5년째 거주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베트남이라는 곳이 한류 열풍이다, 또 기회가 많다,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언론에서 소개를 하고 포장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사실상 그렇지 않은 부분도 좀 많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베트남에서 망하지 않으려면 꼭 알아야 할 것들이라는 칼럼으로 글을 쓰고 있고, 그리고 저희들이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, 그리고 각종 네이버, 다음 등의 방송을 올리면서 보다 더 실질적인 부분들을 알려드려야겠다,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베트남 생활하시면서 좀 어떤 게 가장 힘드셨나요?
우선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게 이제 기후와 식사인데요.
네.
저는 이제 거기에 대한 적응은 이렇게 따로 어렵지 않았습니다.
네.
이제 그런데 생활하면서 어려웠던 건 우선 가장 첫 번째가 가족들, 그리고 친구들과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게 있었고요.
아, 그러셨군요. 네. 네, 되겠네요.
그 다음에 이제 문화 차이가 예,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
문화 차이가.
네.
그러네요. 가족과 떨어져서 생활하는 게 이게 안 해본 사람은 잘 모를 텐데, 이제 직접 해보면은 정말 힘든 겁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 정말 힘듭니다. 네.
그래서 저도 사실 전에 이제 15년 전에 호치민에 있을 때는 15일을 넘기기가 힘들더라고요. 15일이 지나면은 굉장히 좀 가족들이 그립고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.
음, 네.
또 문화 차이를 얘기를 하셨는데 어떤 게 좀 많이 어려움이 있나요?
아, 이건 문화 차이가 정말 다양한데요.
네.
이거는 일을 할 때도 정말 많이 느끼고요.
네,
뭐 이런 사소한 뭐 길거리에서 뭘 사 먹는다던가 아니면 친구들을 만난다던가 이럴 때도 많이 느껴지는데 가장 큰 건 이제 제가 여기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이제 가장 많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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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구체화해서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,
뭐 제가 이제 좀 얘기를 해보면은요, 저는
네, 예, 어떻게 체크하셨나요?
이제 일단은 제가 여기 뭐 강의를 오고 특강을 하러 오고 여행을 왔을 때는 정말 행복한 곳이었습니다.
네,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정말 그랬는데 법인을 설립을 하고 돈이 연관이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.
예.
그리고 그 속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고통을 겪어야 했는데요.
네,
일단은 제가 가장 힘들었던 게 거짓말, 거짓말, 그리고 변명.
네, 맞습니다.
거짓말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이제 변명이 아주 그 논리적이지 않은 변명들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속임수가 굉장히 많았어요.
네,
너무나 많이 속였고 그러다 보니까 뭐 저도 이제 베트남 와서 회사를 일단은 코리아 레스토랑을 실패했죠.
네,
그리고 한국 회사 호치민에서 실패하고 그 다음에 한국 태권도 진흥원을 베트남 홍방대학교에다가 설립을 했는데 실패했습니다. 세 번 실패를 하고 다시 또 하노이에 와서 회사 하나 다시 법인에 참여했다가 또 실패를 하고 또 두 번째, 세 번째 실패하고 네 번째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예, 일곱 번째인데요.
네. <laughs> 많이 하셨네요.
그런데도 계속 불안불안한 거죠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돈이 많은 대기업이라든지 뭐 국책을 전개한다, 뭐 이럴 때도 문제가 생겨요. 뭐 간혹 여기 뭐 지하철 예, 공사하는데 대금을 지불 안 해서 일본이 그 사업 진행하는 것을 뭐 중단했다.
네,
뭐 이런 거는 이제 국가적인 신뢰 문제죠.
네, 네,
그런데 뭐 대기업들도 그런 거를 많이 느끼는데 뭐 중국에서 우리가 기업을 하다가 뭐 너무 힘들어서 모든 걸 다 뺏기고 다시 뭐 베트남으로 왔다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데 진짜 이제 뭐 이렇게 중소기업이죠. 우리 한국인들이 베트남에 와서 뭐 대기업을 하는 기업들은 소수고 중소기업들이 왜 80%가 망하는가? 예?
그렇습니다.
예, 80%가 망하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 뭐 박항서 감독님은 참 뭐 대단한 일을 여기서 하셨는데 뭐 이런 게 좀 이렇게 악용될 수 있는 거예요.
예. 네,
뭐 예를 들어서 박항서 비자 도 악용이 됐죠. 뭐 한국에 5년 비자를 줬는데 비자를 위조한다든지 또는 뭐 이런 한류 열풍을 통해서 뭐 베트남이 뭐 최고의 투자 적지다 이렇게 막 얘기해서 한국 경제가 어려워서 어떤 아주머니는 한국에서 제조업을 망하고 여기서 밥버거 장사를 하고 싶다.
네, 네, 네.
예? 또 뭐 어떤 사람들은 태권도장을 하고 싶다. 뭐 어떤 사람들은 뭐 한국어 학원을 하고 싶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망하고 돌아가는 게 80%다라는 것이죠. 왜 망할까요? 왜?
글쎄요. 저는 이제 여기 왔을 때 제가 느꼈던 어려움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네,
그 문화 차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가족들이랑 떨어져 있는 것도 많이 어려울 거고요.
네.
예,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?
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선진국이 될수록 중요한 게 신용사회거든요.
네, 네,
신뢰, 신용. 그 스위스라는 나라에 돈을 막 맡긴단 말이에요.
네,
왜냐하면 믿기 때문에 맡기는 거거든요.
맞습니다. 유명하잖아요. 스위스에서는 비밀 보장으로.
예, 스위스 비밀 믿기 때문에 맡기는 건데, 뭐 심지어는 뭐 스위스의 그 경호원들도 굉장히 신뢰가 높다.
네, 네, 맞습니다.
이게 뭐 신용사회인 거죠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돈을 뭐 라오스에 맡긴다. 예? 뭐 또 베트남에 맡긴다. 뭐 이런 거는 사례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거는 뭐 나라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 국가의 어떤 신용도, 그 신용도나 투명성이라든지 법률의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속임수가 많고 거짓말이 많고 이런 게 저는 너무 힘들었고 속임수 거짓말은 결국에는 신뢰할 수 없게 되는 거죠.
네, 네,
신뢰할 수가 없는 거죠. 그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, 저희가 저는 지금 이제 그 국립 한국복지대학교의 특임 교수로 있으면서 베트남의 MBPA 법인의 이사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김형석 사무총장님은 교육부 사단법인 MBPA 사무총장을 맡고 계시면서 또 이렇게 호찌민 또 뭐 지사장 또 MBPA 법인의 부주석, 베트남 주석, 부주석 이런 얘기를 해서 역할들을 하고 있으면서 현지에서 저희들이 느끼고 있는 것들을 사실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저희들이 계속 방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
네, 베트남에서 망하지 않으려면 꼭 알아야 할 것들, 네, 앞으로 좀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
또 뵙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